안녕하세요. 제이비클래스의 좋은형입니다. 오늘은 2021년 5월 25일이고요. 종목 심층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루는 이 다섯 종목은 다 각각의 이벤트가 있어갖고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주의 깊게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시황을 보게 되면 코스피, 코스닥 오늘 전부 다 올랐고요. 코스피는 3150선 다시 회복했고 코스닥은 아직 970을 넘기진 못했지만 오늘 전반적으로 올랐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5월 10일 이후로 5월 달에 두 번째 매수가 있었는데 683억밖에 안 됩니다. 반면에 개인들이 엄청난 물량을 코스닥, 코스피 전부 다 매도를 했다는 점 봐주시면 좋겠고요. 오늘의 종목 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암기계공업하고 에쓰씨엔지니어링 기업은행은 단기 박스 일봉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대양금속 같은 경우는 기준가 붕괴, 휴림로봇은 이제 전환사채, convertible bond라 그럽니다. convertible bond라 해서 CB, 앞 문자만 따서 CB라 그러고요. 전환사채 물량 출현에 따른 급락이 있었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업은행을 보시게 되면요. 10,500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일요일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어저께도 지켰고 오늘도 지켰습니다. 얘는 일봉 박스가 많이 변했기 때문에 한번 보아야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추세는 완전히 상방향으로 가고 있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여기가 이 박스 상단이 10,500원이었고 하단이 9,000 얼마였는데 그게 바뀌어서 10,500원, 10,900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그 사이에 딱 끼어 있습니다. 일봉 박스에. 근데 일봉 박스는요, 하루만 해도 변할 수 있고요. 보통 뭐 길게 갈 때는 뭐 2주, 3주 이렇게도 가긴 하는데 보통 뭐 일주일 이내에 바뀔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일봉 박스는 잘 취급을 안 합니다. 근데 이제 요것이 이제 요즘처럼 변동성도 크고 또 이렇게 장이 좀 어려울 때는 좀 일봉 박스까지 봐서 신중하게 잘 좀 세밀하게 봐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제가 요즘에 또 일봉 박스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기업은행 우리가 9,130원에 샀던 이유는 요거 주봉 박스 근거를 해서 산 거고요. 사실 이제 월봉이 이제 위로 치고 가고 있을 때에 위로 이제 이렇게 밴드 상단으로 이제 상방향으로 갈 때 주봉 박스 상단을 지지를 해주면은 대부분 위로 올라갑니다. 기업은행의 전형적인 케이스고요. 게다가 밑에 이 두 개의 선이 굉장히 강한 장기선인데 굉장히 강한 장기선, SC는 다 깨버렸지만 얘는 이걸 다 지켜줬죠. 다 지켜주고 여기까지 내려오지도 않았지만 9,060원까지 내렸다가 이게 위로 올라갔습니다. 예, 현재 이러한 포지션에 있고요. 이 10,900원을 좀 넘겨줘야 돼요. 이 10,900원을 넘겨줘야지 여기 장기선인 11,800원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기업은행 같은 경우는 참고로 여기 지금 보면은 120주선이 있잖아요. 요 선을 양봉 몸통으로 지지를 해주면 좋습니다.
네, 얘는 이렇게 서서히 조금씩 내려가겠죠. 기업은행을 요거를 타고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다음 이제 여기 월봉에 좀 보시면 60월, 120월봉 있죠. 여기 10년선 막 요런 거 위로 타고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까지는 일단은 쉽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거와 상관없이 12,800원이 11,800원 다음에 장기선이에요. 요거 다음에 12,800원 정도가 있는데 일단 이게 최종 목표가입니다. 일반적으로 원래 이게 최종 목표가가 돼야 되는데 얘는 이것을 쉽게 넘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요걸로 잡았던 겁니다. 3차 목표가를. 이렇게 박스가 바뀌어 있으니 10,900원 넘기는 거 중요하다는 점, 그리고 또 이거를 지지, 저항을 할 수가 있어요. 위로 뚫으면은 좋죠. 근데 다시 이렇게 내려오게 되더라도 10,900원을 또 지지를 해줘야 된다. 하지만 일봉 박스는 바뀌기 쉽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쓰씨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게 되면 1, 2, 3, 4, 5거래일 연속 떨어졌었죠. 그것도 시가가 고가였고 밑에 저가 확 내린 다음에 종가로 살짝 올리고 이런 패턴이 반복됐었는데 오늘은 그 패턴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 확 내렸다가 위로 올렸다가 다시 밑으로 내렸다가 다시 위로 올라갔다가 끝났습니다. 3,800원을 기준으로 오늘 잘 움직이지 않았었는데 어찌됐든 우리 손절 가격으로 제시했던 3,900원까지 지금 다시 도달한 상황이고요. 제가 어저께 손절하지 않았던 이유는 뭐였는가 하면은 이 회사가 굉장히 실적도 괜찮고 별 문제가 없는 회사인데 이렇게 만약에 실적도 개판이고 문제가 있는 회사면요, 요렇게 몸통을 겹치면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몸통이 안 겹치면서 내려가요. 요런 식으로 내려갈 때 아예 퍽 떨어져요. 퍽. 이건 월봉이라서 좀 적절치 않은데 나중에 또 그런 차트가 있으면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찌됐든 요거 같은 경우는 세력의 장난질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거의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쉽게 더 내려갈 확률이 낮다라고 봤습니다. 현재 얘가 일봉이 바뀌었어요. 일봉이 원래 SC 같은 경우는 이게 4,540원, 4,560원이었기 때문에 거의 일봉 박스가 의미가 없었는데 지금 바뀐 게 4,100원에서 4,560원입니다. 지금 3,900원이기 때문에 위에 있긴 하지만 이게 만약에 이제 4,100원으로 넘어가 주면은 이게 또 4,040원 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확실히 4,200원, 4,280원만 넘겨준다 그러면 얘는 확실히 위로 갑니다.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고정돼 있는 박스의 모습이고요. 지금 진행 중인 박스의 모습을 볼 때, 그러니까 일봉은 확정이지만, 근데 월봉 박스하고 주봉 박스는 확정이 아니잖아요. 진행 중이잖아요. 지금 화요일이니까 얘는 금요일 돼야지 확정이 되는 거죠. 노란색은 주봉 박스는. 월봉 박스는 5월 31일이 돼야지 확정되지만 현재 진행 중인 모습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650원까지 내려와 있고요. 얘는 3,600원 올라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요 라인 잘 안 깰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오늘 저가가 아마도 3,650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 현재 모습은 이게 맞습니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저가가 3,650원이었던 걸로 봤는데 요거를 만약에 요게 금요일까지 이렇게 픽스가 되면은, 고정이 되면은 요거를 지탱을 했기 때문에 이게 위로 가서 4,660으로 갈 확률이 다분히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아직까지 손절 안 하신 분들은 요런 내용도 좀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더 좋습니다. 하지만 현재 모습은 이거라는 거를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휴림로봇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림로봇 장중에 16%까지 떨어졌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있었느냐? 얘 같은 경우는 전환사채를 이제 그 주식으로 전환하겠다 해서 얘는 추가 상장이 6월 8일 날에 630, 몇 주죠? 798만 7,220주, 그러니까 금액으로 치면 50억에 대한 주식인데, 이게 전환가액이 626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그러니까 이제 채권 발행을 할 때 이제 누구한테 이제 돈을 빌렸을 거 아니에요, 휴림 로봇이. 이제 주식 발행이 아니라 채권으로 해서, 이제 뭐 표면 이자가 보통 1%에서 1% 정도 되겠죠. 만기 이자가 뭐 2, 3% 될 거라 생각하는데 회사 그 신용 등급이 낮으면 낮을수록 그 당연히 표면 이자나 만기 이자가 올라가는데 휴림 로봇은 몇 퍼센트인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뭐 5%라 하더라도 626원에 좌당 채권은 한 좌죠. 좌당 626원에 그 했는데 지금 주가가 1200원 넘었었잖아요. 뭐야, 오늘 말고 어제 기준으로 봤을 때요. 1200원 넘었는데 이걸 626원에 이자 5% 먹을 바에는 주식으로 받는 게 좋잖아요. 왜냐? 얘가 만약에 추가 상장이 된다 할지라도 이게 5.75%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 뭐 돼도 뭐 한 1,000원 정도 되잖아요. 그 희석을 해도 1,000원 아니 5% 빠진다 봐야 되니까 한 지금 가격 정도가 적당할 거라고 보는데 한 1,100원 정도가 적당 가격이 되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 물량만 출현한다면. 그러니까 626원에 이자 받는 것보다 1,100원 정도의 주식을 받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전환사채를 샀던 주체가 이제 주식으로 전환해서 주식으로 받겠다 이렇게 된 거죠. 당연히 이제 주식으로 6월 8일 받는데 6월 8일 주가가 626원보다 아래 있으면 손해지만 근데 그럴 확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로 받겠다 이건데, 예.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아직까지 남아있는 그 전환사채 물량이 더 있습니다.
지금 얘네 휴림 로봇이 총 발행 주식수 상장되어 있는 게 6월 8일에 상장될 그 798만 주를 제외하고요. 현재는 1억 1,097만 2,911주가 상장돼 있는데, 요 물량이 더해지면 이제 1억 1,736만 주가 되잖아요. 근데 요거 제외하고, 6월 8일 날 추가 상장될 걸 제외하고도 140억 규모, 140억 규모인가요? 아, 180억 규모네요. 180억 규모의 4255주, 4255만 5486주. 예. 6월 8일 날 추가 상장 물량까지 다 합친 거에 36%나 되는 물량이 더 있습니다. 전환사채가. 근데 얘네가 전환가액이 얼마인가 하면은 그 180억 중에 40억이 626원이고요. 좌당. 그리고 나머지 140억에 해당하는 물량이 좌당 387원이었나요? 네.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죠. 그러니까 387원에 140억 원에 해당되는 약 3,600만 주의 물량이 더 기다리고 있어요. 예. 그러면 얘네가 총 지금 아직 6월 8일 상장 안 된 것까지 합치면은 38%의 주식이 추가 상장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얘는 840원, 현재 주식에 대해서 가치 산정을 재산정한다면 840원 정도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패닉이 와갖고 막 떨어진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쨌든 추가 상장 물량 798만 주는 6월 8일 날 추가 상장하기로 되어 있지만 나머지 4,255만 주는 언제 상장할지 모릅니다. 아직 그 채권 만기일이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전환 사채에 대한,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1,100원 정도가 적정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살 가격, 우리가 이제 얘를 제가 기준 가격을 1,120원에 드렸는데, 물론 이제 그 1선도 바뀌었고요. 그때 일봉의 기준에서 드렸던 기준 가격이었고요. 근데 그것도 바뀌었고, 지금 이런 전환사채 출현도 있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기준가가 1,070원이 되어 맞습니다. 왜냐면은 일봉 박스가 1220에서 1275였는데 요거를 이 전환사채 추가 상장 때문에 확 떨어졌죠. 확 주가도 떨어졌지만 그리고 중장기선을 볼 때 1,070원이 맞습니다. 네, 여기서 사는 게 맞고요. 여기서 사면은 일단은 손절가는 1,000원 정도 보셔야 됩니다. 1,000원. 네, 이게 이제 장기 박스 상단이니까 이게 월봉 상단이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중장기선이 되겠죠. 장기선이라고 하는 거는 앞으로는 이제 이런 선들, 이제 정해져 있는 선들만 장기선으로 하기로 했기 때문에 얘가 장기선보다 어쩔 땐 더 길게 가는 수도 있어요. 월봉 박스이기 때문에. 하지만 하여튼 이게 강합니다. 1,000원이 지지가 강합니다.
네, 하여튼간에 요거가 손절 가격이 돼야 되고 기준가는 1,070원이 돼야 맞습니다. 그러고 나면 다시 어떻게 가겠습니까? 요 일봉 박스는요, 그닥 큰 의미가 없습니다. 얘는 결과적으로는 1,390원을 향해서 다시 시도를 하려고 할 겁니다. 네. 물론 이제 주봉 박스가 이게 바뀔 수 있어요. 지금 1,070원, 1,800원이니까 상단이 굉장히 갭이 큰데 여기 바뀔 수는 있습니다. 제가 이거 바닥이라서 이 주봉 박스 바닥이었기 때문에 추천드린 거예요. 그때. 그래서 요 바닥을 찍으면 다시 위로 가고 위를 찍으면 다시 밑으로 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이렇게 확 뒤집혀갖고 요 밑으로까지 내려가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그러려면 이 주식은 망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내려오더라도 한 이 정도 내려온다고 본다 해도 1,070원에 사면은 적정한 가격이 될 수 있겠죠. 그러나 매수 근거는 뭐예요? 여기처럼 양봉으로 끝난 주봉이 양봉일 때, 그리고 월봉이 양봉일 때 이런 거 보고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대양금속을 보게 되면요. 대양금속 같은 경우는 지금 추세 자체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고 일단은 이런 모습이에요. 일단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4,520원이 강한 장기선인데 얘는 지금 월봉 박스 상단에 현재가가 있기 때문에 추세 상승 맞습니다. 상승 추세 있고요. 주봉은 지금 주봉 박스는 지금 3,720원에서 5,315원 사이에 있어요. 그러니까 딱 중간 운데 있죠. 근데 거기에 또 강한 장기선이 이렇게 있는 모습이 있고, 그 와중에 일봉이 4,115원에서 4,550원에 있는데 그 상단에 있다. 근데 음봉으로 이걸 깨게 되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얘는 어쨌든 손절가는 4,520원에 3%인 4,380원으로 드렸고요. 일단 이거 사신 분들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살 만한 타이밍이 어제 정도였는데 어제 샀다라고 한다면 4,380원에 손절을 하시는 게 맞고요. 왜냐하면 4,110원까지 밀릴 수도 있거든요. 물론 이게 이렇게 위로 올라올 수 있어요. 위로 해갖고 뭐 4,200 얼마, 뭐 4,300 얼마 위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 하단이, 박스 하단이. 그럴 수는 있지만 일단은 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좀 손절을 좀 봐야 됩니다. 그리고 매입하시더라도 이게 전주가 양봉이라 했다 할지라도 이게 음봉인 날에는 매수하지 마십시오. 음봉인 날에 매수하는 거는 별로 비추입니다. 확실히 양봉을 그리는 날에 사는 게 더 안전합니다. 최소한 이렇게 양봉을 그린 날에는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까지 오르거나 여기서 이렇게 장대 양봉 그렸지만 음봉으로 끝났다 할지라도 시가가 여기였잖아요. 이날 여기서 샀다 그래도 꼭대기 샀다 그래도 여기서 팔 수 있으니까 최소한 여기 내려오다가 여기쯤에서도 팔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양봉을 그릴 때 사는 게 맞습니다. 네, 음봉 그리는 날에 사는 건 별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왜냐? 다음 날도 떨어질 확률이 더 높기 때문입니다. 네. 그 다음에 서암기계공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암기계공업 어저께도 봤는데 오늘 또 어제하고 또 확 달라졌습니다. 일단은 추세 자체는 다 상승인데 왜냐, 얘는 왜 추세가 상승이냐? 일단은 월봉 박스가 여기 있잖아요. 5,530원에서 5,835원인데 지금 현재가가 6,020원이니까 일단 위에 있고, 그리고 얘가 어저께 월봉 박스 상단을 지지를 하고 올라간 겁니다, 오늘. 그래서 기준가가 딱 그 6,020원이었잖아요. 여기 지금 주봉 박스가 5,450원에서 6,020원 상단인데 상단에 걸쳐 있습니다. 어제 박스하고 완전히 달랐죠. 어저께 박스는 5,670원인가 그랬는데, 그리고 요것도 6,050원이었죠. 근데 아예 바뀌었습니다. 5,920원, 6,240원으로 이렇게 하루 만에 이렇게 확 바뀌기는 굉장히 또 드문 경우인데, 어쨌든 오늘 어저께 급락하고 오늘 급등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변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이런 모양에 있고요. 6,240원을 넘기면 7,190원을 향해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일단은 얘는 현재로서는 5,835원을 지지를 하는 것을 보아, 예, 월봉 박스 상단인 요거를 지지하는 것을 보아서 요거 근방을 양봉으로 지지하거나 그 전주가 양봉이 아니네요. 음봉이네요. 요거를 뭐 전주가 양봉이라거나 아니면 3% 이상 이틀 연속 양봉을 지지할 때, 그럴 때 매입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뭐 추세, 전반적인 추세 자체는 뭐 꺾이진 않았습니다. 뭐 하락 추세는 아니고요. 일단 월봉에서도 위에 있기 때문에 상승이지만 요 금음악 차트상으로 볼 때도 하락 추세는 아닙니다. 예. 저번 달에 음봉을 그리긴 했지만 이번 달에 양봉을 그리면서 이제 1, 2, 3, 4거래일 남았죠. 이것만 잘 지켜주면은 다음 달에도 이렇게 위로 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매수 시 체크상 월봉이 양봉인가 이거 꼭 보셔야 되고, 완성된 월봉 기준, 그러니까 지금 5월이니까 4월 거 기준으로 봐야 되고요. 주봉도 양봉으로 끝나야만 되는데 주봉도 이번 주 주봉이 아니라 저번 주, 그러니까 한 틱 전 주봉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준가격 3% 이내인가, 5% 이내일 때 사셔도 되는데 그때는 금음방 차트 위치로 볼 때 월주 일봉이 차트 상단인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현재 또 그리고 매도 시 체크사항을 보시면 1차, 2차, 3차 수익 구간이 있죠. 5%마다 있는데 이때마다 30%씩 매도를 하시고요. 네, 어떻게 파시는지는 제가 저번에 일요일날 영상, 새벽에 올린 영상을 통해서 정말 자세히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그 영상, 조회수가 아직 그 구독자의 3분의 1밖에 안 보셨는데 그거 꼭 보셔야 됩니다. 그 보셔야지 여러분 절대로 손실이 안 납니다. 후원, 제가 이제 지금은 유료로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제 후원으로 받고 있는데, 후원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투자는 개인의 선택 그리고 책임입니다. 하지만 이제 지금처럼 이제 장이 안 좋을 때 저도 책임감이 많이 느껴지고 여러분이 최대한 손실을 안 보고 또 빠르게 정보를 습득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뉴스가 발생했을 때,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바로 이렇게 방송으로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예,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후원은 좀 잘 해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이것도 만들고 하는데 굉장히 또 정력이 많이 소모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한 점들 잘 보시고 또 여러분들 지금 4월 종목 들어가신 분들 대부분 다 이득이 나셨을 텐데 그런 분들 조금 나누면 좋지 않을까요? 하여튼 오늘 하루도 감사드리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참고로 추천 종목은 역시 지금 이번 주는 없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월봉이 완성되고 주봉이 완성됐을 때가 가장 정확합니다. 확률 높은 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4월 딱 30일 날 장 종료되고 제가 그 추천드렸던 종목들 있잖아요. 휴림로봇, 동방선기, 클리오, 에쓰씨엔지니어링. 요 네 종목 중에 물론 이제 세 종목만 이제 수익권 갔지만 하여튼 두 종목은 또 많이 갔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월봉 완성과 또 주봉 박스를 또 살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도 5월 31일 날 종가 보고 아마 6월 1일이나 5월 31일 날 밤늦게 올리는 영상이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여러분한테. 근데 제가 좀 봐야 되니까 아마도 6월 1일이나 2일 정도에 올리는 추천 종목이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그 종목들 잘 봐주시면 좋겠고요. 이번 주는 일단은 이렇게 좀 변화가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